여러분, 지금 저는 와, 맛있는 97엔 스시 먹으러 완간시장 가고 있어요. 갈 때는 택시를 타고 갔답니다. 한국에 스시가 많지만 일본 스시는 정말 맛있잖아요. 도착했어요. 스시 한 개 97엔. 영업시간은 평일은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 주말은 9시에서 8시까지네요. 자, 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스시 종류가 굉장히 많았고요. 바닷가 바로 옆이라 정말 생선들이 싱싱하다고 얘기를 들어서 찾아왔는데요. 정말 눈에 보아도 정말 싱싱했답니다. 종류가 너무 많아요. 무엇을 고를까 한참 한참 고민했어요. 97엔 보이시죠? 자, 제가 골랐는데요. 총 10개의 스시 970엔 나왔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장어 스시 정말 크죠? 와, 저는 이거는 성게알 스시예요. 아, 정말 맛있었답니다. 요거는 방어 스시인데요. 정말 맛있었고요. 이거는 도미예요. 깔끔하고 쫄깃쫄깃 정말 맛있었답니다. 너무 맛있어서 또 먹었어요. 일본 스시는요, 특징이 밥이 되게 맛있어요. 쌀이 너무 맛있어서 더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생선이 도톰하고 길이가 좀 길어요. 그래서 한국 스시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또 다시 또 뭐 먹을까 또 돌아다니고 있어요. 저기 카운터 보이시죠? 스시를 고른 다음에 카운터에서 계산하시고 여기 레스토랑에 와서 드시면 된답니다. 스시 말고도 도시락 종류도 굉장히 많았고요. 쇼핑할 만한 품목도 아주 많았어요. 네, 되게 사고 싶은 그런 seafood 음식 종류가 참 많았답니다.
이렇게 사시미만 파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주변이 앞에 바닷가예요. 그래서 아름다운 바다 풍경과 함께 먹을 수 있는 곳이랍니다. 바다 내음 맡으시면서 맛있는 스시 꼭 드시러 완간시장에 가보세요. 강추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